Well, we need Greenland for national security purposes.
The leader of the Conservative Party in Canada
And Greenland. No, I can't assure you on either of those two.
세계 최고 권력자인 도널드 트럼프 미 대통령 당선인이 현 시점 가장 눈독 들이는 땅, 바로 그린란드입니다. 요새 여기도 여기도 전 세계가 전부 그린란드 이야기로 가득한데요. 아니, 대체 그린란드가 뭔데 이렇게들 난리일까요? 그린란드는 총면적의 팔십오 퍼센트가 빙하에 덮여 있고 기후도 좋지 않아서 인구 밀도가 전 세계에서 가장 낮은 척박한 땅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사실 그린란드에는 반도체와 전기차 제조에 필수적인 희토류와 광물이 엄청 많을 뿐만 아니라 지구온난화 때문에 태평양과 대서양을 가장 짧게 연결하는 북서항로가 드러나면서 그 잠재력이 폭발하고 있어요.
Was just spectacular. So just very excited to be here. Thank you.
I just want to say that uh, we're very, it's a very special place.
사실 트럼프는 일 기 행정부 시절부터 그린란드에 욕심을 내왔는데요. 이 기 출범에 앞서 중국과 러시아와 제대로 힘겨루기 하려면 그린란드가 중요한 지역이 될 수 있어서 그러는 겁니다.
I'm talking about protecting the free world. You look outside, you have China all over the place. You have Russian ships all over the place. We're not letting that happen.
일 기 행정부 때와는 차원이 다른 트럼프의 압박에 덴마크 정부는 물론 왕실까지 오백 년간 사용하던 문장에 그린란드를 상징하는 북극곰의 크기를 급하게 키우는 등 그린란드 지키기가 이어지고 있어요. 하지만 정작 그린란드는 우린 덴마크의 땅도 미국의 땅도 아니라는 입장인데요. 현 시점 인기 폭발인 그린란드의 진짜 속마음은 무엇일까요? 세계에서 가장 큰 섬인 그린란드는 덴마크 총면적의 구십팔 퍼센트에 이를 만큼 중요한 영토인데요. 덴마크 자치령이긴 하지만 그린란드는 이미 오래전부터 독립을 준비하고 있었다고 해요. 그 이유 중 하나가 바로 그린란드 개발에 대한 덴마크 정부의 소극적인 태도 때문인데요. 그린란드는 주 산업이 어업으로 인구의 십육 점 이 퍼센트가 절대적 빈곤선 아래 살고 있고 세계 최악의 자살률을 보일 만큼 가난과 우울증, 알코올 중독 등의 문제가 심각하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덴마크 정부 측이 주변 강대국의 눈치를 보며 그린란드의 성장 기회를 방관해왔다는 지적이 있는 건데요. 일례로 이천십팔 년 그린란드 정부가 유럽과 미국을 잇는 항공 노선을 개발하기 위해 중국의 투자를 끌어내자 미국 정부의 압박을 받은 덴마크가 간섭하며 이를 무산시킨 적이 있다고 해요. 이 같은 덴마크의 개입으로 인해 법안을 추진하던 그린란드 의회 연합이 해체되는 등 정치적 혼란이 빚어지기도 했습니다. 그린란드가 덴마크로부터의 독립을 원하는 또 다른 이유는 바로 이누이트 차별 정책인데요. 그린란드는 전체 인구의 약 구십 퍼센트가 이누이트계로 구성되어 있어 북극권 민족이 주축을 이루는 유일한 자치정부라고 해요. 그런데 천구백육십 년대에서 칠십 년대에 이누이트의 합계 출산율이 늘어나면서 그린란드 내 소수인 덴마크 인구 비율이 줄어들자 그린란드에 살고 있는 이누이트족 가임 여성 절반에 대해 덴마크 정부가 강제 불임 수술을 실시했어요. 사천 명이 넘는 이누이트족 여성들이 피해를 입은 거죠. 해당 사실이 뒤늦게 밝혀지면서 삼 년 전 그린란드와 덴마크 정부의 공동조사가 시작되기도 했는데요. 이 사건을 계기로 그린란드 안에서는 덴마크로부터 독립해 식민시대의 족쇄에서 벗어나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덴마크인들은 세계 식민지 역사상 한 번도 무력으로 점령하지 않았고 행복하게 정복하고 지배했다 그러는데 그린란드인들은 식민지를 원하는 적도 한 번도 없기 때문에 이누이트인들의 그 입장도 이해를 해야 될 것 같고,
그린란드가 덴마크로부터 독립하고 싶어하는 이유는 이제 이해가 되는데 트럼프가 제안하는 미국령까지 고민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미국이 매입했던 또 다른 땅, 알래스카 때문인데요. 천팔백육십칠 년 미국에 편입된 알래스카에도 이누이트 원주민들이 살고 있는데 이들은 교육, 건강, 경제제도의 격차로 인해 미국에서 가장 수명이 짧고 심각한 알코올 중독 문제를 보인다고 해요. 이에 대해 그린란드의 한 의원이 미국을 작심 비판하기도 했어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 그린란드의 입장에서는 덴마크와 미국 모두로부터의 온전한 독립을 원하고 있는 것이죠.
Ønsket om selvstændighed, ønsket om at være herre i eget hus, er da nok forståeligt for alle folk, der er i verden.
사실 그린란드는 이미 오래전 독립 준비는 마친 상황인데요. 이천구 년 자치정부법이 통과되면서 덴마크로부터 모든 정책에 대한 자치권을 이양받았고 국방 및 외교 권한만을 덴마크에 맡겨놓았기 때문에 주민투표에 따라 언제든 독립은 가능하다고 해요. 그린란드 독립의 걸림돌은 바로 경제인데요. 현재 그린란드는 덴마크에서 주는 오억 달러의 보조금이 전체 예산의 절반에 달할 만큼 덴마크에 경제적으로 의존하고 있어서 이 보조금이 없다면 사실상의 재정 자립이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린란드 내부에서도 지금 현실적으로 독립이 가능하냐, 독립보다는 우리에게 실리를 가져다 줄 수 있는 쪽을 택해야 한다 등 다양한 여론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덴마크 정부는 미국령이 아니라면 그린란드의 독립을 지원할 의사도 있다고 밝혔는데요. 결국 모든 것은 올 사월에 있을 그린란드 총선에서 결정될 가능성이 크다고 합니다. 그린란드의 자치총리가 지속적으로 독립에 대한 열망을 드러낸 만큼 의회 선거와 함께 그린란드 독립에 대한 주민 찬반 투표를 시행할 수 있다고 해요. 그린란드가 덴마크와 유럽의 영향력에서 벗어나길 바라는 트럼프도 이 선거를 유심히 지켜보고 있다고 해요.
People are gonna probably vote for independence or to come into the United States.
투표 결과를 지켜보겠다고는 했지만 마음이 급한 트럼프는 그린란드에 대한 무력 개입도 암시한 상황인데요. 그렇다면 정말 미국의 무력 개입도 가능한 시나리오일까요?
미국이 만약에 무력을 사용한다는 것은 바로 러시아나 중국과 똑같은 나라가 되기 때문에 미국에서도 무력 사용보다는 경제적인 지원, 트럼프의 그 거래, 비즈니스 마인드가 더 강력하게 이루어질 것으로 보지겠고.
무력 충돌의 가능성은 작지만 독일과 프랑스 등 유럽 각국이 우려의 뜻을 드러내며 전 세계가 뜨거워지고 있는데요. 그린란드는 주변의 우려는 인정하면서도 독립을 위한 기회로서 미국과 대화의 가능성은 열어놓은 상황입니다. 트럼프 이 기 출범과 사월 선거를 앞두고 혼돈의 중심에선 그린란드. 과연 그린란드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그린란드는 덴마크와 미국 모두로부터 독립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